여러분 반갑습니다. 엔더스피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요, 제가, 제가 새로 만든 컨텐츠인 그 목적, 목적 달성하기라는 컨텐츠인데요. 네, 이 컨텐츠는 예, 뒤에 제가 뒤에 보시면 발사기 있죠? 발사기에서 아이템을 한 개 뽑아가지고 그 아이, 그거 거기다가 상, 이 상자 안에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 그에 대한 보상을 얻게 되죠. 계속 저는 이 맵을 플레이 할 거고요. 네, 어, 여기 있는 아이템도 전부 다 있, 똑같이니까 여러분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만든 설명부터 해보죠. 일단 이 발사기 안에 이 랜덤 아이템이 다 들어있어요. 랜덤이 이렇게 전부 다. 그래서 이 한 네 개 다 뽑고 네 개의 아이템을 구하러 다녀서 네 개 다 아이템을 구하면은 이 상자 안에 넣는 겁니다. 네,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. 네, 그리고 이건 기본 아이템이고요. 기본 아이템, 그리고 한번 뽑아보죠. 첫 번째! 뭐야? 어? 오, 침대! 오, 침대고요. 두 번째 아이템! 아, 유리판. 아, 유리판이라. 뭐야 이거. 아, 자갈. 자갈. 그리고 마지막. 아, 제발. 어? 에메랄드 블럭! 니 여기 왜 나왔어? 니 여기 왜 나왔어? 어. 아, 나 어떡하지? 아, 여러분, 제 에메랄드는 사기니까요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뽑아보죠. 에메랄드 블럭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아, 제가 생각해도 아니에요, 에메랄드 블럭. 일단 다시 뽑습니다. 좀 심한 걸림, 진짜. 이번에 마지막! 마지막! 어, 아, 맞지. 이거 아니지. 마지막! 아, 오, 좋아. 철광석. 자, 이렇게 제 침대, 유리판, 자갈, 철광석이 있는데, 네, 일단은 시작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시작하죠. 오, 양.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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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한 마리. 한 마리만 더. 두 마리? 어, 한 마리만 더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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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헛! 아, 어, 에피스발. 오! 웬일이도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이렇게 해서 나무 하나 캐고. 아, 나무 두 개 캐야겠다. 나무 두 개를 캐서 하나, 둘, 작업대 하나 만들고, 작업대에서 이걸 이렇게 한 다음 침대. 오케이! 침대! 목적 하나 달성했습니다. 오케이. 일단은 침대 달성했고요.
제가 침대 달성했고, 그 다음 어 유리판! 유리판. 와우 와우. 스톤. 아, 그럼 또 돌을 캐야 되네. 어차피 저 엔피씨 마을이 있었으니까요. N, 엔피씨 마을이 있었으니까 거기서 이 자갈, 철, 유리판 이 화로를 해서 대장간이 있으면 제일 좋을 텐데. 그거 화로 있잖아요. 거기서 화로를 해서 이렇게 쭉 꾸면 될 텐데. 아, 제발 있어라. 아, 제발 있어라. 음, 있나? 화로? 제발, 제발 있어라. 어, 어, 어. 동굴 같은 거 없나? 보통 엔피씨 마을 주변엔 동굴 있던데? 동굴이 어딨지? 오, 잠깐만. 동굴 없어, 혹시? 잠깐만, 진짜 동굴 없는 것 같은데? 어. 으, 동굴 없어! 어, 뭐야. 일단 땅부터 가져. 여기 있네. 딱. 잠시 빌릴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렇게 해서 화로 만들고요. 이거를 따따따따따따 이거를 이렇게 구워줍니다. 그리고 제가 가서 또 나무를 좀 캐올게요. 여섯 개로도 안 될 것 같으니까. 저 주변에 자갈 있을 텐데. 어? 호박이다. 안 돼, 잠깐만. 나 진짜 어떡하지? 여기 딱 가라. 진짜 장난해? 어, 나무 캐온 거 어디 갔어? 더 나무를 캐는 힘! 오케이, 나무 다섯 개 캐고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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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! 이, 사, 이, 그리고 이 상태로 해서 간다! 자, 허! 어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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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, 더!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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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더! 허! 자, 자, 자. 아니, 자갈이 찾으려 하면 꼭 안 나온다니까, 자갈이. 이 자갈 녀석! 빨리 나와라! 오, 자갈! 자갈, 자갈, 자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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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미션 클리어!
오케이, 두 번째 미션 클리어. 오케이, 자갈, 자갈, 자갈. 자갈 클리어 했고요. 그리고 유리판 몇 개면 유리판 만들어지던데. 유리, 유리도 있었거든요. 제가 유리랑, 어, 어, 유리? 유리? 아, 유리. 아, 맞다. 아, 제 유리 아까, 아, 구웠던 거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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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, 자, 하하하하, 쿵쿵, 짜. 쿵, 짝, 쿵, 짝, 쿵, 짝, 자. 유리판, 어, 두 개만, 두 개만, 더. 어, 딱 두 개 됐네요. 어, 한 개만 더, 한 개만 더. 저기 뭐 남았지? 어, 철광석 남았는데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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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됐다. 오케이, 클리어. 클리, 어, 클리어. 이제 저 뭐 남았죠? 아, 철광석 남았죠? 동굴을 한번 찾아가 봅시다. 아, 얘 잘 있었네. 제, 괜히 멀리 그냥. 가보죠. 동굴을 찾아서. 왜 동굴? 왜, 왜 여기? 어? 시각가, 아, 저 있다. 발사기 뽑은데. 오케이, 유리판 통과, 자갈 통과, 그리고 나머지 철광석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스폰 포인트 좀 해놓죠. 스폰 포인트. 됐다. 이렇게 해놓고. 어짜, 어짜, 어쩌, 어쩌, 어쩌. 아, 이상하다. 분명히 제가, 어, 아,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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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아, 빨리. 자, 지금 방송시간 팔 분인데 십오 분 안에 철광석을 찾아야 되는데, 근데 동굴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. 어, 평지에 동굴이 있을 수도 있어. 어, 어딨지? 동굴이, 동굴도 찾으니까.
아니지, 내가 본 거? 도굴. 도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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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굴. 석탄 말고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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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어, 석탄만 나와, 왜? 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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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! 철! 철! 철이 왜 없어? 철이, 어? 철이 왜 없지? 안 되겠다. 땅 파야겠다. 땅 파야겠다. 되겠다. 파야겠다. 잠깐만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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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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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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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좌표 좀 보고. 이십칠? 어. 어, 철! 아! 아! 자, 아, 아. 어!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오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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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. 네! 이렇게 엔더스티브였고요. 네, 이렇게 제도 앞으로 이렇게 제 컨텐츠로 누나 또는 동생으로 다시 이 쓰리비, 아니 쓰리비라고 이 업, 목적 달성하기 이 컨텐츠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잡템 다른 상자도 보관해 둘 테니까요. 네, 그럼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엔더스티브였고요. 네, 앞으로 더 재미난 컨텐츠로 인사드릴 테니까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